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구체적으로. 자, 구체적으로 고유명사의 특징이 있습니다. 고유명사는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우리가 봤을 때 그 고유명사는 인명, 지명 등 특정한 사물 하나밖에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나 모든, 새 이런 것들의 관형사에 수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고구려가 저 고구려 침략했다. 안 나눠지거든요. 이렇게 쓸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눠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 뭐 모든 이런 것들, 새 이런 걸 쓰기 어렵습니다. 또 하나, 하나밖에 없고 복수에 대한 표현이 어려워요. 백제들, 이거 안 써진다는 얘기입니다. 이 고구려, 저 고구려, 그죠? 자, 그 다음에 수와 관련된 말과 결합하지 않는다. 수와 관련된 말과 결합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밖에 없는데 두 개 쓸 수 있어요? 마다 쓸 수 있어요? 얘는 다 두 개 이상일 텐데, 그치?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복수형을 취할 수가 없는데 복수형을 취하면 보통 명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장래 세종대왕들을, 그러니까 세종대왕의 고유명사잖아요. 들이 붙으면 세종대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훌륭한 인재라는 거예요. 훌륭한 인재. 이해되나요? 뛰어난 인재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들이 붙어버리면. 그래서 이게 보통명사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보통명사가 보통명사가 사람이나 사물의 명칭으로 고정 됐을 때는 고유명사가 된다. 자, 요것도 독특한 게 솔은 아버지께서 즐겨 피우신 담배다. 그래서 담배 이름이 이제 솔인데 원래 솔은 소나무잖아요. 근데 이제 사물의 이름이 되는 것은 고유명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같은 이름이지만 실체가 다르면 각각 같은 이름이 같은데 실체가 다른 게 있어요. 그건 각각 고유명사겠죠. 금강산에 비로봉이 있고 오대산에 비로봉이 있어요. 근데 각각 고유명사예요. 금강산의 비로봉, 오대산의 비로봉. 이해됐죠? 자, 의존명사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중요하죠.